축하드리고요. 이제 선생님을 수식한, 수식하는 이제 표현들 중에 아까 말씀하신 레전드도 있고 또 뭐 호랑이도 있고 한데 그동안 이제 많은 애칭 중에 가장 마음에 드신 게 무엇이 있는지 궁금하고요.
제가 호랑이 같이 생긴 얼굴은 아닌데 자세히 보면 혼종이에요. 뭐 호랑이도 있고 곰도 있고 또 요즘에 무슨 유행하는 인형도 닮았다고 그러더라고요. 막 웃으면 또 그 인형 닮았다고 그래요. 뭐 두부인지 무슨 뭐 마파두부인지 뭐 그 인형 닮았다고. <laughs> 그런데 저는 레전드라는 수식어는 아직 받을 때가 안 된 것 같고요. 레전드라는 수식어를 받을 만한 분들은 조용필 선배님, 또 패티김 선배님, 뭐 윤복희 선배님, 그, 그분들이 받으셔야 될 것 같고요. 저는 아직 레전드라기보다는 아, 아직은 그 수식어를 받을 만한 음, 연륜은 되지 않은 것 같고. 호랑이? 호랑이? 어, 그냥 얼굴이 커서 호랑이라 그런가 보다. 어, 어. 그 락 음악, 제가 이제 무대에 섰을 때 락 음악 했을 때 특히나 이렇게 좀 눈빛이 변하거든요. 너무 좋아서. <laughs> 제 고향이니까. 근데 그때는 좀 호랑이 같이 변한 듯 싶은데, 어, 아, 좀 뭐 다른 얘기지만 이전에는 그 무대하고 현실하고 구분을 잘 못할 때가 있었어요. 왜 그 연기하시는 분들도 연기에 너무 집중하시다 보면 그 연기를 끝나고 나서 그 역할에서 벗어나시기 위해서 뭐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정신과 치료까지 받으시는 분들도 있다고 그래요. 제자리로 돌아가기 위해서. 근데 저도 이전에는 무대에서 내려오고 나서 그거를 회복하기 위해서 집에 돌아 무대 내려오자마자 이제 제 마인드 컨트롤을 하거든요. 나는 아무것도 안 했다. 아무것도 안 했고 나는 지금 여태까지 불렀던 것은 다른 뭐, 다른 사람이 했다라고 그냥 착각을 일으, 뇌에서 착각을 일으키게끔 만들어 놓고 바로 나는 그냥 내 딸 아빠다. 빨리 돌아오자. 그리고 그 생각을 하고 다시 그냥 평상시 분리수거 잘하는 아빠로 돌아오려고 <laughs> 애를 쓰는데, 어, 그, 이 레전드나 호랑이? 호랑이? 둘 다 다 저한테는 잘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, 그 둘 중에서 고르라고 기자님께서 어, 얘기를 하시, 해주시면, 어, 이제는 그래요. 팬분들이 지어주신 호랑이가 제일 나을 것 같기도 합니다. <laughs>